네, 디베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좀 복잡한 기술적 잠재력과 아, 또 현실적인 재무 상황이 교차하는 기업이죠. 알티엔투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좀 깊이 있는 논의를 나눠보겠습니다. 이 회사는 그 저온 동시소성 세라믹, 그러니까 LTCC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음, 통신 부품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파이브지 그리고 또 앞으로 올 육지 시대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아, 동시에 또 자동차 전장이라던가 방위산업 쪽으로 사업 확장을 모색하고는 있는데 어, 동시에 또 재무적으로는 좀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요. 그 미래에 대한 전망이 좀 엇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볼 질문은 바로 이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과연 알엔투 테크놀로지가 이렇게 자랑하는 LTCC 기술력, 그리고 또 야심차게 내놓은 신사업 확장 계획, 이게 현재 명백하게 드러난 재무적인 위험 요인들을 극복하고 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정말 이끌어낼 만큼 충분한가? 아, 이게 핵심 논쟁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오늘 저희의 분석과 뭐 주장은 제공된 알티엔투 테크놀로지의 그 기업 분석 보고서, 그리고 공시된 재무 정보, 관련 최신 뉴스나 시장 동향 자료에 기반하고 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그 독보적인 LTCC 기술 경쟁력, 특히 그 방열 성능을 높인 특화 기술 있잖아요. 그리고 다각화된 신사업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려는 노력, 아, 그리고 또 삼성전자나 에릭슨 같은 그런 글로벌 기업과의 관계를 통해서 볼 때 이 미래 성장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이런 긍정적인 측면을 좀 조명해보고자 합니다.
반면에 저는 좀 더 신중하게 봐야 하지 않나, 아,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수년간 계속된 영업 손실 문제라던가 불안정한 재무구조, 특히 최근에 좀 불거진 문제인데 자금 조달 과정에서의 투명성 문제, 그리고 신사업 성공에 대한 불확실성 같은 아, 이런 간과할 수 없는 위험 요인들이 사실 많거든요. 저는 이런 내재된 리스크를 중심으로 알엔투 테크놀로지의 현 상황을 좀 분석하면서 왜 섣부른 낙관론을 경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제가 보는 알엔투 테크놀로지의 어떤 강점 그리고 가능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회사의 핵심 경쟁력은 뭐니 뭐니 해도 LTCC 기술입니다. 그 엘티씨씨라는 게 저온에서 세라믹이랑 전도성 회로를 동시에 구워서 복잡한 다층 구조의 전자부품을 만드는 기술인데요. 특히 이게 고주파 신호 손실이 적어서 오지, 더 나아가 육지 통신 환경에서는 거의 필수적인 기술이거든요. 알엔투 테크놀로지는 이 분야에서 상당한 기술력을 쌓아왔고요. 특히 자체 개발한 핑핀 일체형 방열기 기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부품의 열을 아주 효과적으로 식혀서 내구성이랑 성능을 높이는 음, 독자적인 기술이라서 경쟁사 대비 확실한 우위를 제공한다고 볼 수 있죠.
이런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아, 삼성전자, 에릭슨, 뭐 노키아, 화웨이, 제트티이 같은 세계적인 통신장비 기업들을 고객사로 확보했다는 점, 이게 그 기술력이 시장에서 인정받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재무적으로 좀 어려운 시기를 겪긴 했지만 최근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을 보면 어, 좀 희망적인 신호가 보입니다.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칠십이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사십사억 원을 기록했고요. 그리고 십일억 원의 당기순이익을 내면서 흑자 전환에 성공했어요. 이게 뭐 일시적인 현상인지 아니면 구조적인 개선의 시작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그래도 긍정적인 방향 전환이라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더 중요한 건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 미래를 준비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통신 부품 외에도 자동차 전장용 커플러를 개발하고 또 그 받기 까다롭기로 유명한 자동차 품질 경요 시스템 표준이죠. 아이에이티에프 육만 구천사십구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이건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새로운 고부가가치 시장, 그 자동차 부품 시장에 진입할 준비가 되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또 신기술 사업 금융회사인 에이치알지를 인수해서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부품 시장으로 확장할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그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용 고체 전해질 소재 개발에도 뛰어드는 등 LTCC 기술의 응용 범위를 계속 넓혀가면서 성장 동력을 다각화하려는 노력이 상당히 돋보입니다. 현재 부채 비율이 이십일 점 칠사 퍼센트로 꽤 낮게 관리되고 있다는 점도 음, 이런 신사업 투자에 필요한 재정적 유연성을 어느 정도는 확보하고 있다는 시그널로 해석할 여지도 있고요. 따라서 저는 현재의 재무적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알엔투 테크놀로지의 기술력과 성장 전략이 미래 가치를 만들어낼 충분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네, 말씀하신 그런 긍정적인 측면들, 특히 기술력이나 뭐 일부 고객 기반에 대해서는 저도 뭐 동의하는 부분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림의 밝은 면만 볼 수는 없죠. 저는 그 이면에 도사리고 있는 심각한 위험 요인들을 좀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역시 수익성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육십억 원의 영업손실 그리고 십칠억 원의 당기순손실을 기록했고요. 그 전년도인 이천이십삼 년에도 십구억 원의 영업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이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하고 자기자본 이익률 알오이가 전부 다 마이너스라는 건 기업이 돈을 벌지 못하고 있다는 아주 명백한 증거거든요. 이건 뭐 투자 매력도를 크게 떨어뜨리는 요인이죠. 피이알이라는 게 주가를 주당 순이익으로 나눈 값이고 알오이는 투입된 자기 자본 대비해서 얼마나 이익을 냈냐 이걸 보여주는 지표인데 둘 다 마이너스다. 이건 수익성 악화가 정말 심각하다는 의미입니다.
매출 규모 역시 이천이십이 년에 이백삼십칠억 원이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백사십삼억 원으로 급감을 했어요. 물론 아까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 흑자 전환을 했다는 점은 말씀하셨습니다만 저는 이게 과연 구조적인 turnaround라고 보기에는 아직 너무 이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단 한 분기의 실적만 가지고 수년간 계속된 적자 구조가 개선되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혹시 뭐 일시적인 비용 통제라던가 아니면 어떤 특정 대형 프로젝트의 매출 인식에 몰려서 그런 건 아니었을까요? 지속 가능한 이익 창출 능력을 보여주기 전까지는 좀 회의적인 시각을 유지해야 한다고 봅니다. 재무 안정성 측면에서도요, 그 낮은 부채 비율만 자꾸 강조하시는 건 전체 그림을 좀 왜곡할 수가 있어요. 유동부채, 그러니까 일 년 안에 갚아야 하는 빚이 약 구십칠억 원인데 이게 유동자산 이백삼십구억 원 대비해서 결코 적은 규모가 아닙니다. 더 우려스러운 건 자본 총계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건 기업의 기초 체력이 점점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고요. 단기적인 유동성 압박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최근에 그 자금 조달 방식의 투명성 문제는 정말 심각한 우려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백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 씨비 발행 자체도 뭐 그렇지만 그 과정에서 자본 잠식 상태, 그러니까 자산보다 부채가 더 많은 부실기업인 캔버스 앤 레드라는 곳을 동원했다는 의혹이 있잖아요. 이건 투자자들의 신뢰를 아주 근본적으로 훼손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전환사채라는 게 나중에 주식으로 전환될 수 있는 채권인데 발행 조건이나 과정이 불투명하면 기존 주주들의 가치를 희석시키거나 경영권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 아주 민감한 사안이거든요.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최대 주주가 변경된 이후에 발표된 신사업 계획들, 예를 들어서 뭐 블록체인 같은 분야는 기존의 LTCC 기술하고의 시너지가 명확하지가 않아요. 과연 LTCC 전문 기업이 블록체인 사업에서 어떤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지 저는 좀 의문입니다. 이런 사업들은 실제 수익으로 연결되기까지 막대한 시간과 투자가 필요하고 성공 가능성도 불확실하죠. 자칫하면 본업의 경쟁력마저 약화시킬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좀 위험한 모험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위험 요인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볼 때 현재 알엔투테크놀로지에 대한 투자는 매우 높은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네. 재무 상태에 대한 우려, 특히 그 과거 실적 부진은 분명히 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긴 합니다. 하지만 관점을 조금 바꿔볼 필요도 있지 않나 싶어요. 말씀하신 그 이십일 점 칠사 퍼센트의 낮은 부채 비율은 그간의 어려운 시기에도 회사가 재무 레버리지를 뭐 공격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상당히 안정적으로 관리를 해왔다. 이런 증거로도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의 흑자 전환을 단순히 반짝 효과로만 보기에는 그 매출 증가폭 칠십이 점 구 퍼센트가 상당히 큽니다. 이건 단순히 비용 절감뿐만이 아니라 주력 사업인 통신부품 분야에서의 수주가 회복되거나 아니면 고객사 다변화 노력이 성과를 내기 시작했다, 이렇게 해석할 여지가 충분하다고 봅니다. 물론 뭐 한 분기 실적으로 모든 걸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명백하게 긍정적인 변화의 시작일 수 있다는 가능성은 좀 열어둬야 하지 않을까요? 자금 조달 이슈에 대해서는 글쎄요, 기업이 성장을 위해서 외부 자금을 유치하는 건 어찌 보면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특히 신기술 개발이나 신시장 개척에는 당연히 자금이 필요하죠. 유상증자나 전환사채 발행은 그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물론 뭐 투명성 문제는 개선되어야 할 부분이겠지만 이걸 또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한 노력이라는 좀 더 큰 틀에서 볼 필요도 있지 않을까요?
글쎄요, 낮은 부채 비율이 안정성 지표가 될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게 수년간 지속된 영업 손실이라는 더 큰 문제를 가릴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근든덕이 수익 구조 개선 없이는 부채 비율이 아무리 낮다고 해도 안심할 수가 없어요. 자본 총계가 계속 줄어들고 있다는 건 결국 회사의 순자산 가치가 계속 하락하고 있다는 의미인데 이건 매우 심각한 위험 신호입니다. 이 분기 실적 개선이 구조적인 변화인지 확인하려면 말씀하신 대로 적어도 몇 분기는 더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자금 조달 문제를 단순히 성장을 위한 과정으로만 치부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자본 잠식 상태의 기업을 동원하는 방식은 이건 일반적인 성장 기업의 자금 조달 방식하고는 거리가 좀 멀어요. 이건 자금 조달이 그만큼 절박했다는 건지 혹은 다른 어떤 숨겨진 의도가 있는 건 아닌지 의심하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이런 방식은 기업 지배구조와 경영 투명성에 대해서 아주 심각한 의문을 제기하고 결국 투자자 신뢰에 치명적일 수 있거든요. 어떻게 이 부분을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지 저는 사실 좀 의문입니다. 낮은 부채 비율이라는 방패 뒤에 가려진 유동성 문제나 또 신뢰도 하락 위험이 훨씬 더 크다고 저는 봅니다.
신사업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도 뭐 이해는 갑니다. 하지만 LTCC 기술의 본질을 좀 생각해 보면 이게 단순히 통신 부품에만 국한될 기술은 아니거든요. 엘티씨씨는 고주파수에서의 뛰어난 성능, 그리고 소형화 가능성, 높은 신뢰성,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특징들은 예를 들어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스나 자율주행차에 들어가는 고성능 센서, 레이더 모듈 같은 자동차 전장 부품에 꼭 필요한 것들이에요. 또 방위산업의 통신 및 레이더 시스템, 의료기기의 정밀 부품, 엠씨피, 심지어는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주목받는 전고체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고체 전해질까지 LTCC 기술이 적용될 수 있는 분야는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따라서 사업 다각화라는 것이 그냥 흩어진 점들을 연결하는 게 아니라 핵심 기술 역량을 바탕으로 해서 관련된 고부가가치 시장으로 확장해 나가는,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 그 아이에이치티에프 일육구사구사 인증 획득이라는 것도 단순한 서류 통과가 아니에요. 이건 알엔투 테크놀로지의 생산 공정이나 품질 관리 시스템이 글로벌 자동차 업계의 그 엄격한 기준을 충족한다는 걸 객관적으로 증명한 것이고, 실제 수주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발판이 되는 겁니다. 에이치알지 인수를 통한 투자 및 기술 협력 강화 역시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같은 인접 기술 분야와의 시너지를 통해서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려는 음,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해석해야 하지 않을까요? 이걸 단순히 보여주기식 확장이라고 폄하하기에는 구체적인 근거들이 좀 있다고 봅니다.
아, 그 기술적 확장 가능성에 대한 설명은 뭐 흥미롭습니다만 저는 여전히 그 현실성에 대해서는 좀 의문을 제기하고 싶습니다. 말씀하신 전장, 방산, 배터리 소재 같은 분야는요, 모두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고 이미 기존의 강자들이 딱 버티고 있는 시장입니다. LTCC 기술 하나만 가지고 이 시장들에서 단기간에 의미 있는 성과를 내기가 과연 쉬울까요? 특히 전고체 배터리 소재나 뭐 아까 말씀드린 블록체인 같은 분야는 아직 연구개발 단계에 있거나 시장 자체가 제대로 형성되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여기에 막대한 자금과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과연 이 제한된 자원을 가진 알엔투 테크놀로지에게 최선의 선택일까요? 오히려 본업인 통신 부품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더 강화하고 수익성을 개선하는 것이 더 급한 과제 아닐까요? 아이에이티에프 인증이 중요하긴 하죠. 하지만 인증 획득하고 실제 대규모 양산 공급 계약을 따내는 것은 또 별개 문제입니다. 그리고 블록체인 사업은 이건 LTCC 기술과의 연관성을 제가 도저히 찾기가 어렵습니다. 혹시 최대 주주 변경 이후에 뭔가 단기적인 주가 부양이나 다른 목적을 위해서 본업과 좀 무관한 신사업들을 너무 급하게 추진하는 것은 아닌지 합리적인 의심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이 회사의 매출 대부분은 여전히 삼성전자, 에릭슨 같은 소수의 통신장비 고객사에 의존하고 있고요. 이들의 투자 축소나 변동에 따라서 실적이 크게 흔들리는 구조적인 취약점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신사업의 가능성만 보고 본업의 위험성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 신사업들이 단순한 희망회로가 아니라 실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어떤 구체적인 증거가 있습니까?
기술력과 시장 경쟁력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명확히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알엔투 테크놀로지의 그 핀핀 일체형 방열기판 기술이라는 것은요, 단순한 개선이 아니라 고성능 통신 장비의 열 문제를 해결하는 핵심 기술 중 하나입니다. 오지 기지국 장비는 처리하는 데이터 양이 워낙 많아서 열이 많이 발생하는데,
이걸 효과적으로 제어하지 못하면 성능이 떨어지거나 심하면 고장으로 이어지거든요. 알엔투의 기술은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강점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나 에릭슨 같은 글로벌 top tier 기업들이 그 기술력을 인정하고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납품 관계를 넘어서서 기술적인 협력 관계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검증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다면 유사하게 고성능, 고신뢰성이 요구되는 전장이나 방산 분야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봅니다. 물론 시장 진입이 쉽지는 않겠죠. 하지만 기술적인 우위는 분명한 경쟁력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LTCC 핵심 소재의 국산화 노력, 이것도 장기적으로 볼 때는 매우 중요합니다. 현재 상당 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소재를 자체 개발하거나 국산화할 수 있다면 원가 경쟁력을 확보하고 공급망 안정성을 높여서 수익성 개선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기술력을 넘어서 사업의 기초 체력을 강화하려는 노력이라고 봐야 합니다.
기술력이 뛰어나다는 점은 뭐 재차 인정합니다. 하지만 좀 냉정하게 현실을 봐야죠. 그 뛰어난 기술력이 지난 몇 년간 왜 지속적인 매출 감소와 영업 적자로 이어졌을까요? 기술 자체는 훌륭할진 몰라도 그것을 시장에서 요구하는 가격에 또 대량으로 안정적으로 공급해서 수익을 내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혹시 기술은 좋은데 생산 효율성이나 원가 경쟁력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닐까요? 아니면 글로벌 통신 장비 시장의 경쟁이 너무 치열해져서 제값을 받기 어려운 구조가 된 것은 아닐까요? 삼성전자나 에릭슨 같은 대형 고객사에 대한 의존도가 높다는 것은 반대로 말하면 이들 고객사의 단가 인하 압력 조절에 취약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기술력이 뛰어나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는 이러한 시장의 구조적인 문제와 실적 부진이라는 현실을 다 설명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오히려 지난 몇 년간의 실적이 그 기술력의 한계 혹은 시장에서의 가치 실현 능력의 한계를 보여주는 증거는 아닐까요? 독자 기술이 있다고 해서 시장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뭐 만능 열쇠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최근의 시장 반응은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십일월 칠일에 알엔투테크놀로지 주가가 하루 만에 십팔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동안 좀 매도 우위를 보이던 기관 투자자들이 대규모 순매수로 돌아섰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단순한 개인 투자자들의 투기적인 움직임과는 좀 다르죠. 시장의 스마트 머니라고 불리는 기관들이 움직였다는 것은 이들이 알엔투 테크놀로지의 내재 가치와 성장 가능성을 뭔가 새롭게 평가하기 시작했다는 강력한 신호로 해석해야 한다고 봅니다. 아이에이티에프 인증 획득 소식, 팔공육 지 통신 시장 성장에 대한 기대감, 이 분기 실적 turnaround 조짐 같은 여러 긍정적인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일 겁니다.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도 보면 장기간의 하락 추세를 마무리하고 바닥을 확인한 후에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의미 있는 시그널로 볼 수도 있고요. 시장은 종종 기업의 미래 가치를 선반영하는데 지금이 바로 그런 시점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음, 단기적인 주가 급등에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접근일 수 있습니다. 주식 시장이라는 게 때로는 좀 비이성적으로 과열되기도 하고 특정 뉴스나 루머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해서 단기적인 급등락을 보이기도 하거든요. 십팔 퍼센트 급등이 물론 인상적이긴 합니다만 이것이 지속 가능한 상승 추세의 시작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기관의 순매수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 그냥 단발성 이벤트에 그칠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죠. 특정 펀드의 포트폴리오 조정이라던가 혹은 단기 트레이딩 목적의 매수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고요. 정말 중요한 것은 이러한 주가 상승을 뒷받침할 만한 근본적인 펀더멘털의 개선, 그러니까 지속 가능한 매출 성장과 안정적인 이익 창출 능력이 실제로 확인되느냐 하는 점입니다. 아직 그 부분이 명확하게 입증되지 않은 상황에서 현재의 주가 상승만을 보고 섣불리 추격 매수에 나서는 것은 상당한 위험을 감수하는 일입니다. 투자 결정은 하루 이틀의 주가 변동이 아니라 기업의 장기적인 가치와 재무 건전성에 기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주가는 기대감이 좀 과도하게 반영된 단기 과열 상태일 수 있다는 점을 경계해야 합니다.
네, 종합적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알엔투테크놀로지는 엘티티씨씨라는 강력한 기술적 해자를 가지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안정적인 통신시장 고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전장, 방산, 에너지 등 미래 성장성이 높은 유망 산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면서 제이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는 점, 최근 실적 개선 조짐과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 증가는 이러한 성장 잠재력이 시장에서 인정받기 시작했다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위험 요인도 존재하지만 극복 가능한 수준이며 미래 가치를 고려할 때 긍정적인 전망이 좀 더 우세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는 여전히 좀 신중론을 이르실 수밖에 없습니다. 혁신적인 기술과 뭐 매력적인 성장 스토리를 제시하고는 있지만 그 이면에는 수년간 지속된 재무적 부실, 자금 조달 과정의 투명성 문제, 그리고 성공 가능성이 아직은 불확실한 신사업 투자라는 좀 무거운 짐이 존재합니다. 신사업들이 실제 수익으로 연결되어서 회사의 체질을 개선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과 검증 과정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현재로서는 높은 기대감만큼이나 높은 투자 위험이 공존하는 상황이며 투자 결정에는 냉철하고 좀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오늘 저희는 알엔투테크놀로지라는 참 흥미로운 기업을 두고 그 안에 내재된 빛과 그림자, 다시 말해 성장 잠재력과 위험 요인이라는 두 가지 상반된 측면을 다양한 각도에서 좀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독보적인 기술력과 미래를 향한 야심찬 도전이 상당히 인상적이지만 동시에 또 현실적인 재무 문제와 신사업 성공의 불확실성이라는 과제 또한 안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기업의 미래는 결국 그 기술적인 약속을 재무적인 현실로 어떻게 잘 구현해낼 것인가, 여기에 달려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제공된 자료를 바탕으로 제시한 서로 다른 분석과 관점들이 청취자 여러분께서 알엔투테크놀로지라는 기업을 좀 더 입체적으로 이해하시고 스스로 가치 판단을 내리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최종적인 판단은 물론 여러분의 몫이겠지만 여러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이 기업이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갈지 지켜볼 이유는 충분해 보입니다.